아무리 수상화를 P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라 했으니까 이렇게 가는 거지. R이 P한테 맞아서 피 흘리지.
네.
그러면 P가 Q에 포함되고 P가 R에 포함된다 라고 할 수 있겠지. 그러니까 3이 여기 안에 분명히 들어있어, 안 들어있어? 들어있다고 볼 수 있다는 말이야. 3이 여기도 들어있고, 예? 그러니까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는 애가 뭐야? 알 수가 없네.
그런 게 없어요. 그냥 하나씩 R이 두 개니까 가정법으로 해요.
<coughs> 그러면 3이 A일 때, 3이 이거일 때 나눠서 풀어야겠지?
R로 나오는 게 더 쉽지 않을까요?
내 맘이지. 자, 3일 때니까 R은 몇이야? 3b제곱과 B.
B.
그러면 요게 3이 뭔지 요게 3이야. 그럼 요게 3이면 B는 1이지.
네. 3.
그러면 3, 3, 1이잖아. 그럼 A 플러스 B는 나올 수 있는 게 4가 나올 수 있겠지. 오케이? 근데 얘가 3이면 어떻게 돼?
1, 3.
그럼 6이 나올 수도 있잖아. 그럼 4도 되고 6도 된다. 그럼 끝났지. 그럼 얘는 뿔마 1이지.
1만.
자연수니까. 그럼 R은 어떻게 돼? B제곱과 B인데 그럼 B가 또 3이 되면 되겠지.
네.
B제곱이 3은 안 되니까 루트니까. 그럼 어차피 3 더하기 1은 4잖아. 그럼 똑같잖아.
B가 1일 수도 있잖아.
아, 잠깐만. A가 2, A가 1이잖아. 그럼 여기에 3이 들어있어야 된다니까. 응?
네.
그러니까 B는 3 맞잖아. 1이 되면 안 되지. 아래에 3이 들어있어야지.
그냥 B제곱 아니에요?
그러니까 B제곱이 3이 될 수도 없고 B가 3이 되는 건 아까 했으니까 끝난 거야 이제. 근데 갑자기 1이 왜 나와?
괄호 중괄호 3으로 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3이 아니야. 중괄호지. 그 다음 이렇게 됐을 때는 이거 부정방정식인데 1, 3, 3, 1밖에 없잖아. 그렇게 따지면 A가 2고 B가 1인 경우. 근데 아래에 3이 안 들어가잖아. 이거는 모순이지.
두 번째 경우는 A가 자연수가 아니어서 안 돼요.
그럼 되는 게 없잖아. 그럼 답이 없잖아. 10밖에 안 되는데.
이것도 있잖아. 1,3일 때 4.
그게 아까 4 했잖아. 4가 죽은
아니, 이거 있지 않아요?
1, 3, 9, 3, 1은 다른 거니까.
네.
그러면 14가 답이네.